반갑습니다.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남프로입니다. 자, 이번 시간 여러분들과 에이비엘바이오 좀 계속해서 볼 건데, 일단은 에이비엘바이오가 큰 상승세를 만들어주고 지금 다시 한번 하락 추세로 이어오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해당 구간에서 또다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한테 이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 상세하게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한번 잡아드리는 시간 가져볼 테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안에서 최소한 어떤 수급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었고 어떤 모멘텀들이 남아 있었는지 체크해 간다 했을 때 우리는 다시 한번 수익을 어떻게 할 수 있다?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번 영상 절대로 그냥 흘려보지 마시고요. 반드시 끝까지 집중하셔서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혹여나 여러분들 개인들의 투매하는 물량들이 발생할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른 개인분들한테도 제 거 영상을 좀 알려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출발하기 전에 우리 투매하는 물량 발생하지 않도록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그러면 에이비엘바이오의 어떤 이슈들이 어, 좀 자리 잡고 있었는지 제가 좀 가이드라인 좀 잡아왔는데 잘 봐요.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지에스케이와 지금 사 점 일 조의 셔틀 플랫폼에 대한 기술 이전 계약을 체결했고, 에이비엘바이오에는 이 지에스케이의 기술 이전 문제로 인해서 상한가를 기록했었죠. 결국에는 이 기술 수출에 대한 전이에 대한 문제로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상황 속에 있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핵심 이슈로 작용할 수 있는 거는 이 에이비엘 삼영일이야. 여러분들 이게 지금 미국 일상에 대한 고-, 그 투여를 성공을 했고요. 이게 퇴행성 지금 뇌질환 관련해서 이야기가 되고 있는데 이게 지금 어떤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올 수가 있다. 그리고 백삼에 대한 효능이 확인이 됐죠. 지금 이거는 이에스엠오 시장에서 좀 쓰일 가능성이 커요. 그건 제가 이따가 추후에, 아, 뒤에서 이 레포트 파일 보여드리면서 조금 이야기해 볼 건데, 잘 봐요. 에이비엘바이오가 지금 시가총액을 많이 넘어가면서 좋은 흐름으로 흘러가고 있고, 지금 기술 수출에 대한 칠백삼십구억 원 milestone도 획득을 한 상황 속에 있기 때문에 이 매출액면이나 이런 부분에서는 굉장히 크게 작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이 걱정되는 부분은 이런 걸 거예요. 지금 제가 잠깐 주봉으로 들어왔는데 봐봐요. 여지껏 매집을 했던 주체들이 혹시나 exit를 때리고 나간 건 아닐까라는 두려움에 지금 들고 가실 텐데, 여러분 잘 봐요. 거래량들을 비교해 보면 지금 여지껏 들어온 주체들이 지금 여기서 나갔나요? 안 나갔단 말이야. 지금 그럼 어떤 구간이에요, 여러분들? 지금은 상승하는 움직임을 만들어내기 위한 조정 구간이에요. 그럼 제가 이것들을 조금 더 디테일하게 보기 위해서 여러분들과 분봉으로 들어와서 잠깐 볼 건데, 제가 지금 십 분봉은 너무 작은 것 같아서 잠깐 육십 분봉으로 볼게요. 자, 육십 분봉으로 보시게 되면은 잘 봐요, 여러분들. 지금 여기서 하락하는 추세가 어디서 나와요? 여기죠. 지금 아직까지는 이 하락 추세, 하락 추세 이렇게죠, 여러분들. 근데 이 하락 추세의 지지 라인을 어디서 끊어냅니까? 하락 브이아이, 그러니까 지금 이 빨간 색깔이 상승 브이아이, 요게 하락 브이아이예요.
지금 하락 브이아이 라인에 닿지 않고 어때요? 조정을 주고 있죠. 근데 끊어내잖아. 여러분들 끊어낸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잘 봐요. 이 파동들을 연결 지어 보자고 하면은 상승 브이아이는 가지 않고 해당 구간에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다가 잔파의 거래량을 이용해서 이 육만 삼천 원 라인대를 돌파하려고 노력 중에 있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제가 잠깐 십 분봉으로 갈게요. 자, 보시면은 지금 이 하락하는 추세 안에서도 그냥 떨어진 게 아니라 어때요? 각각의 앞전 매물 라인들을 다 때려주면서 떨어진 거야. 그럼 그 얘기가 뭘까? 나중에도 충분히 그냥 여기까지는 어때요? 쏠 수 있는 여력들, 이십 퍼센트 이상 쏠 수 있는 여력들을 남겨놨다는 거죠. 자, 최근에 에이비엘바이오의 거래량 흐름을 보게 되면은 일단은 개인들이 좀 많이 나가고 있는 추세에 있고요. 특히나 이 외인들이 엄청난 관심세를 가지고 들어오고 있다. 무려 구십팔만 주까지 들어온 상황 속에 있고, 지금 연기금과 이 사모펀드, 기타 법인까지도 어때요? 에이비엘바이오 이 기술 수출에 대한 기대감과 이 기술력에 대한 기대감으로 인해서 그 셔플 플랫폼 삐삐삐죠. 어, 계속해서 들어오고 있는 상황 속에 있습니다. 자, 특히나 지금 제가 사십 일간의 거래량을 보여드리게 되면은 잘 봐요. 에이비엘바이오 사십 일간의 거래량입니다. 지금 골드만삭스 쪽에서도 사십만 주 이상 매수가 들어왔고요. 지금 모건 서울과 더불어서 메릴린치, 제이피모건 서울, 그 다음에 메리츠증권, 그리고 신한투자증권, 교보증권 모든 기관들이 관심을 갖고 어때요? 에이비엘바이오에 지금 사월과 오월 들어서 엄청난 매수세가 들어오고 있다는 거예요. 특히나 지금 요거는 지금 보시는 건 외인들입니다. 여러분들 외인 창구. 외인들이 이렇게 들어온다는 건요, 지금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기대감이 엄청나게 크다는 걸 의미하고요. 기관들도 마찬가지로 어때요? 매수를 하고 있죠. 지금 여기 보게 되면은 외인의 합계와 기관의 합계, 그리고 프로그램 매수세도 보게 되면은 지속적으로 매수를 이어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 아무래도 이 가격 이동 평균선이랑 많이 벌어진 자리라 여러분들이 지금 불안한 마음에 들고 가실 거예요. 왜냐면 확실하게 아는 게 없으시니까 이러신 경우가 많은데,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 위해서 레포트 파일을 전체적으로 아, 준비를 해놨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이비엘바이오 더 이상은 불안하게 들고 가지 마시고요. 정확한 이 시나리오 대응 전략 레포트 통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리스크 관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전략 레포트 파일로 담아놨고요. 우리가 어디서 물량을 늘려가고 줄여가야 되는지 제가 영상에서는 담지 못했던 디테일한 타점 부분들, 그리고 리스크 관리 부분들 다 체크해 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이 레포트 파일을 한번 읽고 대응하시는 거랑 안 읽고 대응하시는 거랑은 차이가 크다. 그래서 이 레포트 파일이 필요하신 분들은요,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문자로요, 입장이라 보내주시면 되고, 제 개인 번호니까 안심하고 문자 보내주시면 돼요. 당연히 모든 내용들은 여러분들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걱정하지 말고 문자 한 통으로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문자 하시게 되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런 텔레방 초대를 해드릴 거예요. 들어오시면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에이비엘바이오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갖고 있던 그 어떤 종목도 웬만한 것들은 다 있을 겁니다. 근데 혹시나 없는 종목이 존재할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들. 자, 그런 것들은 저한테 종목명만 따로 보내주세요. 종목명만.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명 일 대일 맞춤 레포터로 따로 제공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추가적인 거는 제가 여러분들 위해서 이 기법서도 같이 드리고 있어요. 영상 여기까지 보신 분들은 이 기법서만큼은 꼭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번호 다시 한번 알려드리자고 하면은 공일공 이오이이 삼영영팔 번 문 입장이나 기법이라고 보내주셔서 꼭 해당 제가 제공드리는 파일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혹시나 문자 전송이 어려우신 분들은 혹시나 문자 전송이 어려우신 분들이 잘 보세요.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한국주식티비의 더보기 링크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더보기 링크를 눌러주시게 되면은 해당 화면으로 넘어갈 거예요. 지금 아래 링크가 나오실 텐데, 자, 이 링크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거 번호를 일일이 적기 귀찮다, 나는 간편하게 문자를 워-, 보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 링크를 한번 터치를 해주시면 되고, 자, 링크를 터치해서 연결하게 되면은 여러분들 바로 제 번호가 적힌 이 문자 메시지 화면으로 갈 겁니다. 자, 문자 문의 내용에 여러분들 여러 가지 보내셔도 돼요. 나는 지금 어떤 종목이 얼마 물려 있는데 이런 레포트 파일이 좀 필요합니다. 여러 가지 내용들 다 같이 저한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상세하게 답장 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셔서 꼭 대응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제가 텔레방에서 이야기 드릴 건데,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게 되시면요, 일단은 여러분들한테 좀 이런 걸 말씀드리고 싶어요. 우리가 단타를 치는데 가장 중요한 게 기준, 기준이 있어야 됩니다. 이 분봉상에서 보실 때 무턱대고 그냥 단타를 치는 게 아니라 이 화살표가 노출됐을 때만 단타를 쳐야 되는 거야. 왜냐면 이 내비게이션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뭐 급등하고 있을 때 잡는 게 아니라요, 급등하기 직전에 잡아서 우리가 수익을 아, 극대화시킬 수 있는 영역으로 가야 된다. 자, 여러분들이 이것만 만약에 화살표에서 사기만 하셨어도요, 지금 몇 프로 수익입니까? 이십사 퍼센트 수익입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급등할 수 있는 급등주 패턴 매일매일 공유드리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 지표 당연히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같이 하자는 거예요. 우리가 주식은 언제나 대응의 영역이기 때문에 같이 공부하시면서 가셔야 됩니다. 자, 물론 이런 식으로 수익을 많이 내시는 분들도 많아요. 이거는 뭐 기본기가 조금 있으셔야 되고, 자, 이런 모든 내용들 여러분들도 이렇게 수익 내실 수 있게 공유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걱정하지 말고 들어오시면 되고요. 언제나 이 검색기 통해서 단타는 또 수급량으로 인해서 준비를 하는 겁니다. 자, 보세요. 자, 오늘장 저희가 들어갔던 종목입니다. 토탈소프트 보이죠? 여러분들 검색기에 노출되어 있는 거 보이실 겁니다. 자, 토탈소프트 같은 경우에 저희가 언제부터 잡았나요? 화살표가 노출됐을 때부터 저희가 잡았죠. 제가 이 화살표가 없으면 드리지 않아요. 여러분들한테 이 화살표랑 검색기를 드리는 이유가 뭐냐면, 스스로 매매하실 수 있게 만들어 드리려고 드리는 거란 말이야. 왜? 이 기준과 원인을, 원칙을 지키기 위해서요. 자, 어떻게 됩니까? 자, 그대로 쭉쭉쭉 뽑아 올리죠. 근데 만약에 내가 이런 화살표 지표가 없어요. 그러면 검색기에만 노출되어 있을 때 내가 매수할 수 있을까? 매수할 수 있는 근거가 없는 거야, 여러분들. 그냥 전고점 넘어간다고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이 화살표가 떴다는 건요, 특정한 수급량이 들어왔다는 걸 의미하고, 이 뉴스도 좋게 올라가고 있는 특정 이슈들이 나오고 있다는 걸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런 모든 내용들 놓치지 마시고요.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고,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그 하루에 한 세 종목에서 네 종목 단타 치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끝까지 함께 하셔서 우리가 이십오 년도장 전부 다 부자 되시길, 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것뿐만 아니라 이런 모든 내용들 제가 다 무료로 여러분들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자, 공일공 이오이이 삼공공팔 번으로요. 간단하게 문자로 입장 두 글자 남겨주시면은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 스팸 갈 일 없고요. 이상한 메시지 갈 일 없습니다. 정말로 여기서 저랑 같이 함께 하실 분들만 오시면 되고요. 지금 이미 한 사백 분 정도 들어와 계세요. 지금 오백 분 정도만 운영할 예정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백 분 정도만 들어오시면은 이 무료방도 없어질 예정이니까 여러분들이 없어지기 전에 이런 모든 수식과 검색기 이런 내용들 다 무료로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십오 년도장도 저희가 화이팅 하면서 제가 여러분들 끝까지, 아, 평생 길잡이로 남겠습니다. 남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